안녕하세요. 쓰단쓰단입니다. 여러분도 주식을 어떻게 시작하고 투자는 어떻게 하는지 처음부터 아실 수 있나요? 또는 이제 처음 눈썹 화장을 하려는데 무슨 색으로 어디에 무슨 모양으로 그려야 하는지 정보가 필요하죠. 그런 애매하고 제대로 알면 도움이 될 만한 꿀팁들을 이제부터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부담 없이 봐주세요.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첫 방송의 시작은 주식 용어가 되겠는데요. 지금부터 살펴보시죠. 안녕하세요. 계속 이어서 주식 용어 두 번째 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영상과 두 번째 영상에서 나오는 주식 용어는 아주 기초적인 용어로서 제일 많이 사용하게 되는 용어니까요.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 주식 용어 시작합니다. 스켈핑이란 말을 사람들이 많이 쓰는데요. 스켈핑이란 아주 빠르게 초단위로 주식을 매매하는 방법입니다. 스윙을 전문으로 하신다, 단타를 전문으로 하신다, 이런 표현을 쓰시죠. 스윙은 일주일에서 한두 달 정도 시간을 두고 거래하는 걸 말합니다. 중장기는 석 달 이상의 매매를 말씀드리고요. 단타는 당일 매매를 말합니다. 중장기는 석 달 이상의 매매를 말합니다. 수급은 수요와 공급의 줄임말입니다. 동시호가. 동시호가는 매수 매도의 중간 지점에서 매수나 매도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. 그리고 세력. 세력은 주가를 올리고 내리는 큰 금액을 움직이는 자들을 말합니다. 기관이나 외국인이 이에 속하겠죠. 슈퍼개미나 기관, 외국인 등이 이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VI, 주식이 장중 거래 중에 순간 10%가 오르거나 10%가 떨어지거나 그럴 때 주식이 느려져요. 멈춰요. 금액이 1, 2분 정도 후에 풀리게 되는데요. 10%에서 20%까지 두 번 VI가 발동할 수 있습니다. 장외거래. 장외거래는 저희가 거래가 9시부터 3시 반까지 주식을 하고 장이 끝난 후에 4시부터 6시까지의 동시호가가 적용된 매매를 말합니다. 최고 아니면 최저 10%까지만 매매가 됩니다. 장중거래. 장이 열려있을 때 하는 거래를 말하는 거고요. 장전거래. 장전거래 또한 9시 이전에 10분 단위로 매매를 하는 걸 말합니다. 이건 이제 키움증권을 저는 사용을 하는데요. 휴대폰에도 키움증권을 깔 수 있고 PC에서도 거래를 할 수 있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 편과 두 번째 편에 나오는 용어들은 정말 기초적인 용어들이기 때문에 제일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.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